현재 코로나 사망자의 구십칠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 고령층입니다. 그런데 병상을 기다리던 어르신이 제대로 치료를 못 받고 요양시설에서 숨지는 비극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홍지은 기자입니다.
서울시가 운영하는 노인 전문 요양원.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어르신은 열세 명에 이릅니다. 이 과정에서 두 명이 숨졌는데 한 명은 병원도 가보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했습니다. 병상이 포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. 그동안 정성껏 병수발을 해온 요양보호사에겐 악몽 같은 시간이었습니다.
할머니가 아파하고 열이 나고 막 그랬을 적에 해줄 수 있는 거는 아이스백, 약 드리고 비누에 싸서 이렇게 가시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내 부모라면 그렇게 생각도 들더라고요.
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에 무기력해지고 우울해집니다.
참담했죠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. 지금도 그 생각하면 가슴이 떨리기는 하는데.
지난달 십사 일부터 집단 감염이 시작돼 동일 집단으로 격리된 경기 양주의 요양원. 지금까지 어르신 마흔 명이 확진됐고 여덟 명이 숨졌습니다. 이 가운데 다섯 명은 병원 치료조차 받지 못하고 요양원에서 숨졌습니다. 음압시설도 없고 전문적인 방역체계도 미흡한 요양원 시설.
어르신들 돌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누가 와서 가르쳐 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냥 카톡으로, 핸드폰으로 업무 지시를 내렸습니다.
종사자들은 이 비극이 언제 멈출지 암담할 뿐입니다.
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모시니까 제 가족이 돌아가셨다는 생각이 들잖아요. 허망함이 너무 크고 뭐라고 그런 표현하기가 좀 힘들어요.
Channel A News 홍지은입니다.